안녕하세요 여러분, 지완Gwan's pick 지완이에요. 여름철 흰 바지, 하얀색 바지, 지완의 one pick은 어딜까? 여러분들 궁금하시죠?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은 제가 정말 가성비 좋은 꿀 같은 흰 바지 네 스타일 정도 방출할게요. 여러분 아마 깜짝 놀라실 게 지금 제가 입은 화이트 바지 보이시나요? 8세컨즈라는 브랜드. 저도 8세컨즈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약간 영한 느낌이죠. 그래서 아, 내 연령대에서 8세컨즈는 아니다 했는데 제가 작년에 한번 그 코트, 블랙 코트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요. 그거는 가성비가 너무 좋고 제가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막 인터넷 쇼핑하다 소개를 해드렸는데, 제가 우연히 강남의 그 8세컨즈 매장을 지나가다가 저는 사실 원피스를 보고 들어갔어요. 그런데 원피스가 문제가 아니라 제가 언제나 화이트 바지 원하고 원했던 화이트 바지가 너무 예쁜 게 많아서 제가 오늘 딱 4개 픽해 왔어요. 여러분들 세일이 안 끝나길 바래요. 그리고 바지들이 남아있기를. 지완Gwan's pick 구독자님들 저처럼 화이트 바지 좋아하시는 분들, 뚱뚱한 거 싫어, 뭐 디자인 막 이상한 거 싫어, 나한테 맞는 핏 원해 하신다면 오늘 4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화이트 바지 아마 여러분들의 또 인생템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은데요. 제가 입은 바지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린넨이 막 들어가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스트레이트의 와이드 핏이에요. 마치 벨트를 맨 것처럼 요거를 빼고 자기 벨트를 해도 되는데 두 개의 링으로 벨트를 해서 좀 더 젊어 보이고 경쾌해 보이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그런 바지가 되겠습니다. 요런 바지는 너무 안 길어도 괜찮아요. 딱 발목 정도 와서 샌들도 보이고 또 이렇게 예쁘게 이너로 이거 빼서 입어도 예뻐요. 사실 빼서 그냥 여러분들 편하게 이런 룩도 예쁘지만 기왕이면 벨트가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어서 꼭 찔러서 이렇게 좀 벨트를 보여주면 더 예쁜 그런 디자인인데, 일단 막 세일까지 해서 제가 알기로 한 3만원도 안 되는 가격인데 린넨 소재가 약간 들어가 있고 면이 들어가 있고 스판이 들어가 있는데 너무 시원하고 예쁩니다. 촉감 만점에 엉덩이가 하나도 끼임이 없고 뒷모습도 예쁘죠. 뭐 힙도 괜찮고 이 포켓도 이렇게 멋지게 들어가 있고 이런 그 질감은 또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질감이 있어요. 전체적으로 이게 화이트 바지가 어떤 건 너무 쎄한 바지가 있는데 예쁘게 마치 정장의 바지를 입은 듯한 느낌이 나는 이유는 린넨이 들어가서 좀 후루룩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저 이렇게 오프숄더랑 매치시켜서 입어봤는데 감각 있고 예쁘죠. 노란색 스트랩 샌들, 뭐 올여름 제가 지금 요색 파란색 스트랩 요 디자인 너무 잘 신고 있는데 이렇게 나가고 그냥 예쁜 백이나 하나 들어볼게요. 제가 <laughs> 영상에서 잘 드는 아베크백이라든지 이렇게 들고, 저 느낌 살아있는 것 같죠? 네. 여러분들이 저한테 선탠 어떻게 하냐 물어보는데 제가 지완Gwan's pick 구독자님들한테 얘기해 드릴 건, 저 지금 이렇게 이색 나죠. 저는 골프를 쳐서, 그리고 골프를 치거나 여름에 등산을 가거나 운동할 때 꼭 이렇게 sleeveless를 입어요. 팔, 다리만 태우거든요. 여러분들 기계 선탠은 절대 안 됩니다. <laughs> 얼굴하고 목은 절대 태우시면 안 돼요. 오로지 팔하고 다리만 태운다는 거 <laughs> 말씀드리고요. 제가 오늘 바지, 이게 첫 번째 바지예요. 1, 2, 3, 4 바지 중에 여러분들이 1등부터 4등까지 좀 채점해 주시기 바라고요. 이 4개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와이드 레그를 하나 더 살까 하다가 개인적으로 와이드 레그가 꽤 많이 있어요. 좋은 아주 고가의 브랜드부터 또 저렴한 브랜드까지. 그래서 오늘 제일 예쁜 4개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. 넥스트 화이트 바지 입어볼게요. 두 번째 화이트 바지, 지완의 one pick인데요. 이 바지, 저는 이 바지 <laughs> 너무 마음에 드는 이유가 일단 elastic의 그 스판과 또 라이크라, 코튼이 섞이면서 굉장히 입고 벗기가, 저희가 일단 불편한 옷, 아무리 예쁜 청바지, 아무리 예쁜 이런 화이트 바지 데님이라도 불편함은 손이 안 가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. 앉고 일어서고부터 시작해서 특히 이런 바지는 막 정장정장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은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와이드 레그 벨트로 가셔야 되고요. 이런 바지는 캐주얼하면서도 스포티 룩, 경쾌한 느낌, 젊어 보이는 느낌 좋아하시는 분께 권해드릴게요. 이 바지 밑단을 보면 요렇게 술이 보이시죠, 여러분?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떨어진 술들. 저는 요게 너무 멋진 거예요. 아마 이거 빨래를 하면 이제 더 술이 나올 거예요. 저처럼 요런 룩 좋아하시는 분들, 왜냐하면은 요런 거는 40, 50, 60 이런 여성들이 입으면 더 멋있어요. 화이트지만 약간 오트밀이 들어간 그런 화이트인데, 저는 이 화이트 바지 언제나 제가 좀 까다롭게 골라서, 제가 저 마시모 듀티 시간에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제가 겨울에 입는 인생 화이트는 있는데 여름철에 입는 인생 화이트가 없었는데 이 4개로 다 오늘 개비를 했고요. 8세컨즈 가성비 최고입니다. 저는 8세컨즈에서 바지는 지금 처음 입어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청바지를 좋아해서 많이 시도를 해봤지만 피팅이 다 안 예뻤어요. 제가 오늘 픽해온 이 4개는 피팅감부터 시작해서 스타일, 질감, 촉감, 가장 마음에 드는 건 가성비죠. 2, 3만 원대에서 이런 바지 한 4개 정도 갖고 있으면 이런 바지들은 우리가 막 유행이 있거나 버리는 바지가 아니어서 언제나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바지인데, 이 스티치가 보시면은 브라운 컬러로 들어가 있어요. 오트밀 컬러의 브라운 컬러의 스티치는 정말 고급스러운 끝판왕. 이 가격대에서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도 느낌 너무 좋아요. 나름 슬림하게 예쁘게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연배가 많을수록 요 술, 바지 밑단의 술 때문에 더 멋있다는 거. 세 번째 화이트 one pick으로 가보겠습니다. 화이트 나팔 바지 부츠컷이에요. 제가 봤을 때 이 바지 끝판왕. 지금 다리도 길어 보이고 좀 예뻐 보이지 않나요? 특히 착용감, 그리고 이 부츠컷 지금 보시면은 이 커팅을 너무 예쁘게 여기를 해준 거예요. 앞단은 이렇게 슬라이스를 쳐주고 뒤에 뒷단이 이렇게 더 길어서 완전 멋쟁이 언니, <laughs> 놀러가는 언니 룩일 것 같아요. 제가 메이블루에서 산 메이블루 top하고 한번 매치시킨 이유가 이거 이렇게 리본을 이렇게 풀러도 예쁘죠? 괜찮죠? 그리고 이게 나팔바지 스타일이어서 또 이런 그 벨트 리본을 이렇게 묶었을 때 느낌, 저 지금 이렇게 노란색 그 브라운 톤, 오렌지 톤 이런 게 다 톤이 지금 저 옷하고도 맞죠. 이 화이트 바지 같은 경우는 다리도 길어 보이면서 전체적으로 슬림해 보이는 룩입니다. 물론 좀 키 크고 날씬한 여성들은 다 예쁘겠지만 요거 이렇게 약간 키 작은 여성도 예쁘게 어울릴 수 있는 게 옆에 슬릿과 또 뒤가 이렇게 길어서 지금 저는 좀 샌들을 신었지만 스니커즈 운동하고 신어도 예쁘고요. 이런 저처럼 좀 하얀 근데 이렇게 프린트 있는 거랑 입었을 때 화이트 바지 예쁘게 매치가 되네요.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바지가 이렇게 브라운으로 스티치가 갔다면 얘는 화이트로 스티치가 갔는데 스티치도 예쁘게 잘 내려오고 있고요. 지금 뭐 앞모습, 특히 이게 스판이 들어가서 오늘 바지들은 여러분 청바지 입고 이렇게 오래 입기 힘들죠. 너무 8세컨즈야 미안해 이 시간이에요. 제가 너무 8세컨즈는 그냥 <laughs> 내 옷이 아니다 그러고 안 봤는데 화이트 바지 정말 빠진 이유가 스타일. 일단 저렴한 바지는 스타일이 예쁘면 질감이 좀 나쁘고 가성비가 맞으면 사는데 8세컨즈 이렇게 저렴할 일인가? 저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꽤 마음에 들고요. 굉장히 편해요. 그리고 저도 화이트 바지를 그렇게 잘 입진 않아요. 아예 그냥 린넨 wide leg를 입는다던가 아니면 아예 스키니로 꽉 붙어야지 그나마 좀 제가 이렇게 몸매가 예뻐 보이는 것 같은데, 오늘 제가 픽한 정말 화이트 바지 8세컨즈에서 one pick이에요. 다른데 보지도 않고 뭐 볼 필요도 없다고 생각한 게 다 바지의 피팅이라든지 뭐 느낌, 촉감, 착용감 다 너무 예뻐요. 가성비가 좋다고 해서 불편하면 그거는 안 사는 게 맞아요. 제가 쇼핑할 때 아예 비싼 거 확 쓸 때는 쓰는 거 아시죠? 명품 살 때 그건 쓰지만 아무리 저렴한 것도 저는 10,000원 한 장도 아낀답니다. 그거는 내가 생각하는 가성비죠. 비싼 걸 살 때는 그만큼 값어치가 있어야 사는 거고, 이런 바지 이렇게 저렴하게 이렇게 <laughs> 괜찮아도 되나? 이런 생각을 한 세 번째 바지 스타일입니다. 여러분들 투표해 주세요. 제가 마지막 네 번째 입어볼게요. 저의 화이트 바지 와이드 레그 마지막 지완의 one pick이 되겠는데요. 이 바지 스타일 나죠. 좀 더 원단이 빳빳하고 느낌이 사는 그런 바지가 되겠습니다. 이 뒷모습도 이렇게 보면은 제가 요번에 이 화이트 바지 좋았던 이유는 가성비 대비 바지의 퀄리티, 편안함, 그리고 스타일이 좋은 거예요. 여기 디테일에 이렇게 단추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허리가 두껍다 하시는 분들은 얘를 빼면 더 좀 편안하게 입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빼면. 그런데 안 예쁘죠? <laughs> 이거는 잠그는 걸로. 이게 아마 디테일, 디자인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뺐다 풀었다 한번 해봤어요. 그 다음에 제가 이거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좀 다리 길게 그냥 스타일 있게 입던가 아니면은 이렇게 빼볼게요. 빼면 좀 편안한 룩이죠. 제가 이거 보여드리는 이유는 <laughs> 이게 너무 와이드여서 린넨이어서 막 구겨지죠. 굉장히 오래 입은 린넨 셔츠인데 올여름에 살아 돌아온 저의 린넨 top이에요. 오래 버려야지. 오래 너무 저렴하게 구매한 거여서 오래 버려야 되는데 언제나 잘 입고, 이렇게 와이드한 것보단 제가 조금 허리를 강조하고 싶을 때 똑딱이를 달았어요. 그래서 똑딱이를 이렇게 닫으면은 뒤에 셔링도 예쁘죠. 마치 연미복을 입은 것 같이 이렇게 허리를 강조한 <laughs> 이런 top이 되겠습니다. 린넨에 구겨지는 맛. <laughs> 그렇지만 좀 다려 입는 게 더 예쁘고요. 돌아다니다 구겨지는 건 할 수 없고, 이렇게 여름여름하는 백 하나 들고 여름 멋쟁이 화이트 바지로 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 오늘 지완의 one pick인 8세컨즈 어땠나요? 너무 예쁜 화이트 바지들 4개 픽해 와봤어요. 아마 이 4개 중에 여러분들 자기가 원하는 핏 하나 고르시면 여러분들의 픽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오늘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여러분들 next pick은 또 더 <laughs> 재밌는 그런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완's pick 지완이었습니다.